소세지도 그냥 얹어놓을까?
응.
역시 사장님은 다르시군요.
나는 이거 캠핑 때 해서 열겠습니다. 이야.
이야.
이내 임무는 옆. 괜찮은 거겠지? 저 소리 뭐지? 나는 불안해.
맛있을 거야. 같이 해볼까? 아니, 내가 그 익힘의 정도가 다 다르잖아. 사람들이 원하는 게. 어떤 사람 바싹 구우고 소세지를 마지막에 할까?
오! 에!
예.
어, 고기 떨어졌어. 이거 왜 이렇게 이부자리 같냐? 이게 맞냐고요. 어머머머머.
<laughs> 너덜너덜해졌어.
아니야, 자세히 보면 다 분리되어 있어. 이거 봐. 붙는 거 봐. 이게 문제야. 아, 얘 솔트 안 뿌렸는데? 쌈장 찍어 먹어. 아.
벌써?
아, 술이 모자랄까?
아, 모자르진 않을 것 같은데?
그렇다니까.
음. 지금도 지금도 좀 찌끄려야 되지 않을까?
쟤네가 많이 안 먹는데.
그래, 한번 멋있다.
뭐 드릴까요?
지금 그러면 약간 소맥.
뭐 드릴까요? 우리 많이 발전했다, 친구들.
음.
에어비앤비의 그 <laughs>
진짜 양을 줄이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아?
참담함을, 참담함을, 어? 이거 장.
보는데 얼마나 들었어?
이거 하나 더 살 걸.
구만 원.
먹읍시다 친구들.
어떻게 하는 거야?
원하는, 원하는.
또 하면 맛이 달라.
그지?
집에서 구워 먹는 거랑.
음, 맛있어.
근데 양이 꽤 많다.
음,
고기가 진짜 맛있다.
음,
잘 구웠어.
음,
너 자, 아주 잘하는구나?
음,
구워보는 건 처음 해봤어. 조개, 조개가 아니어서 괜찮을지도.
음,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고기를 먹으러 간 적이 없더라.
그러네.
그치? 그래서
우리 내 집에 만나서 삼겹살 한번 먹으러 간 적이 없네.
먹은 적이 없어. 그런 거야.
그렇네.
응.
음,
삼겹살 집에 간 적이 없구나.
<laughs> 그래서 그치?
어떻게 한 번도 없지?
맨날 양식 뭐 쌀국수.
음,
응.
아, 이거 하나로 나눠 먹을까?
응. 그래.
음, 배웠잖아, 근데. 괜찮아?
내일 먹어.
너네 또 뭐 있어?
맛있어?
아니 얘가 왜 이렇게 맛있을까 진짜.
많이 먹어.
이거 먹어볼래? 너 이거 먹어봤어?
아, 이거?
세상에 태어나서 이거 먹어본 적 있어?
이건 니네도 좋아할 것 같은데?
응.
타이거 자몽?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팀이야 뭐야?
내가 할게.
와. 괜찮아.
창문 너무 예뻐.
음. 저쪽 방은 나 눈알 빼고 싶어.
네.
빼.
씻어, 씻어, 씻어. 사연 있는 음악 있어?
사연 있는 음악? 있지.
나 있지. 나도 많지.
음.
헤어졌을 때 들은 거야.
그치, 그런 것.
나는 외삼촌이
기다려봐. 나 눈알 좀 이미 뺐어. 나 지금 성질머리가 급해가지고.
열어보세요.
네,
빰빠밤빠밤.
아 근데 이거를 내가 처음에 이거 골랐을 때 주영이한테 보냈단 말이래.
한번 입어봐.
지금?
아니, 집 가서 입고 이걸로
<laughs> 지금이?
아니, 근데
샤워를 해봐.
아 그래야지.
이걸 유튜브에 올리고 친구 있어서 좋더라.
아니 근데 이게 이거를 내가 샀던 이유가 원래 내가 비키니가 있어갖고 안 살라 그랬거든? 근데 거기는 진짜 그냥 길리 섬이 돌아다니다 더우면 바다 들어가고 이래야 되거든. 그때마다 이제 수영복 아닌 걸 입고 다니면 갈아입어야 되니까 번거로워서 이거는 이게 같이 있어.
음, 음, 좋아, 좋아.
이 겉에 있는.
관리를 위한
이거는 본인이,
어? 이거 뭐야?
후기 알려줘.
아니, 내가, 내가 주고 되는데, 내가 그, 골드 회원이어가지고, 할인 많이 돼가지고.
어. 나 스노클링 해야 되거든.
음,
어머 대박. 어, 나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거든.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나 이거 발리 갈 때 이것도 가져갈 클리오 거.
어디 거지?
클리오 거래.
아,
근데
아니, 안에 이게 이쁘다, 빨간색.
근데 이게 약 그래도 돼.
취향 하면 안 돼?
그래도 상관없어.
돌아다니다가, 그치?
근데 이거 한번 익어봐야겠다. 익을게, 기다려봐. 아, 뜨거워.
음.
맛있겠다. 음. 소맥을 와인잔에 먹는 것도 오래, 아, 오랜만에 아니라 처음인데. 아.
육퇴한 사람 같아, 육퇴.
육퇴라니. 남자도 없는데 애부터 나왔냐? 나 왜 이렇게 그거 같지? 노라조에 나오는 아저씨.
그렇게 생각해.
너 근데 누구 말한지 알고 웃은 거지? 얘가 내가 내 스스로가 노라조에 나온 아저씨 닮았다고 했더니 웃었어.
로빈?
로빈이, 그 사람 이름 로빈이야?
로빈 아니야? 근데 너 유튜브에 나 나오는 거야?
어.
얼굴 안 나오고 싶은데?
어?
까치발을 들어야 돼. 이제 조여볼까?
아직 못 정, 못 정했어. 결정 장애야.
결정?
응. 있어.
이거 왜 이래 앞머리가?
응?
우와.
이내야, 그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내가 모자이크 처리를 해줄 수 있어. 그거 알지? 돌아다니면은 모자이크 처리하기 힘들어서 그냥 안 하고 싶거든? 근데 가만히 있으면 그냥 그 위치만, 그 얼굴 위치에만 동그라미 얹어놓으면 돼가지고 편해. 얘들아, 너희가 준 걸 한번 게시해볼게. Birthday present.
야, 유튜브에 나올 수도 있어 이거.
생일 선물. 와우, 날 겠어.
응, 됐어, 됐어. 알겠어.
어.
친구들, 오늘 하루 우리에게는 카가 있어. 가고 싶은 곳을 말해. 나 어떡해? 나 발리 입국 심사할 때 아저씨가 왜 왔냐 그럼 뭐라 그래?
트리.
트립, 트립!
그러면 검사할 것 같은데. 트립 트립 이러면?
이제. 아, 입술을 안 발라서 화장을 안 한 것 같은가 봐, 화장에.
그래, 입술 안 되는.
더워갖고. 고데기 하니까 더워.
그러니까 궁금해서. 걸어봤나? 응.
하늘 엄청 예쁘게 나와. 얘가 부르잖아. 와서 인사해줘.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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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못 찍었어. 아이씨. 도전.
도전.
뭘 도전?
날씬. 나.
진짜요?
아니, 여기 자연.
어. 안녕.
왜 얘네들?
쓰레기 봉투가 없어서 어떡하냐?
어디다가.
이렇게 뜯어졌어, 얘는.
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돼.
뚫어?
아니, 뚫진 않고 나와.
이렇게 됐는데?
아, 나오네.
아, 조금씩.
거기다 잡아. 오! 오!
다시, 다시 여기다.
<laughs> 오, 잘 나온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러면?
안 나와.
어, 이렇게.
어, 이렇게 그냥 뽀뽀 정도 하면 돼.
에?
더 해봐.
자, 해보세요.
도전! 터졌어. 어, 있네?
어! 안 예쁜데? <laughs>
근데 이게 요 앞에서 터질까봐 무서워서 안 돼.
저거 봐, 쟤 잘 붙여.
아, 또 기능이 있구나.
뭐, 저 방금 봤어? 합쳐지는 거?
잘 가라. 방울이들아.